네, 스트레칭을 시작해 볼게요. 우선 천천히 나비포옹으로 신체를 조금 두드려 주세요. 나의 가슴을 조금 두드려주고, 좋아요. 그대로 왼팔 밑으로 손끝까지 두드려주고 점점 깨워볼게요. 반대쪽 어깨부터 그대로 손끝까지. 그 상태에서 배 쪽으로 두드려주시고 그대로 허리, 허리 두드려서 허리 쪽의 감각을 깨워주세요. 자, 그대로 엉덩이, 허벅지. 어, 좋아요. 그대로 천천히 내린 상태에서 숨쉬기 다섯 번 해볼게요. 천천히 들이마시고 음, 배꼽 쪽으로 확 내쉬고 천천히 어깨가 살짝 올라갔다가 음, 그대로 내쉬면서 배꼽 쪽으로 하, 그대로 셋. 팔은 자연스럽게 들었다가 후, 그대로 넷 들이마시고 음, 하, 마지막 다섯 번째 때 들이마셨다가 크게 그대로 내쉬면서 하, 좋아요. 목부터 풀어볼게요. 오른손은 왼쪽 귀 그대로 어깨 닿은 상태에서 쭉 내려주세요. 옆으로 쭉 내릴게요. 왼쪽 발꿈치는 더 바닥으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 상태로 오른쪽 겨드랑이 밑으로 볼게요. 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시 옆으로 늘렸다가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바로 그 상태에서 반대손 바꿀게요. 왼손은 오른쪽 귀 그대로 어깨 천천히 늘리면서 후 다섯 번 셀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밑으로 사십오 도 후. 둘, 셋, 넷, 다섯. 네, 그 상태에서 천천히 두 손 깍지 끼고 뒤통수를 잡아주세요. 그대로 팔꿈치를 열으면서 가슴 활짝 열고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아래로 후. 한 번 더 반복. 들이마시고 그대로 후 내쉬고 천천히 정면 그대로 두 손 내렸다가 밑에서부터 목 서클 세 번. 하나, 둘, 셋. 반대로 하나, 둘, 셋. 좋아요. 그대로 양손 위로 올려서 팔꿈치를 잡고 쭉 늘려주세요. 그 상태에서 들이마시면서 내려가면서 옆구리 늘려주고 후 내쉬면서 바로 한 번 더 해볼게요. 들이마시면서 내렸다가 내쉬면서 바로 반대쪽 해볼게요. 팔꿈치를 당겨서 시선 들고 들이마시면서 내려갔다가 겨드랑이부터 쭉 늘어나요. 내쉬면서 바로 한 번 더 들이마시면서 내렸다가 후 내쉬면서 바로. 좋아요. 양손 깍지 끼고 하늘 쭉 올려다 볼게요. 길게 늘리면서 그대로 뒤꿈치를 들어 올릴게요. 중심 느껴주시고 잘 안 잡히셔도 괜찮아요. 그대로 내쉬면서 뒤꿈치 내리고 양손 내릴게요. 그대로 앞으로 정강이 잡고 척추 쭉 늘려주세요. 뒤에 허벅지 부분 늘어나는 근육을 느끼면서 다시 내쉬면서 후 하늘 손끝 다시 반복해 볼게요. 천천히 팔꿈치 내리고 그대로 바로 쭉 내려가 주세요. 다시 내쉬고 반대로 팔꿈치 쭉 내리면서 옆구리까지 늘렸다가 후 내쉬고 그대로 양손 깍지 끼고 하늘 그 상태로 천천히 위로 up! 중심 안 잡혀도 괜찮아요. 늘렸다가 후 내쉰 호흡에 양손 피면서 구십 도 정강이 무릎 잡고 쭉 늘려주세요. 허벅지 잡으셔도 돼요. 그대로 중심 약간 앞으로. 좋아요. 허벅지 뒤쪽이 늘어납니다. 이 상태에서 호흡 세 번 할게요. 들이마시고 후 내쉬고 무릎 구부려도 괜찮아요. 들이마시고 후 한 번 더 들이마셨다가 음, 내쉰 호흡에 위로 아 좋아요. 그 상태에서 오른손은 옆구리, 왼손은 옆으로 찔러주세요. 후. 여기 상태에서 열 번 밀어볼게요. 손끝이 일 센티미터 늘어납니다. 하나, 둘, 셋. 배꼽에 힘주고 다섯, 여섯, 후, 호흡, 후, 아홉, 열. 기다렸다가 그대로 다시 반대로 허리, 손 반대손 쭉 펴서 그대로 옆구리 늘렸다가 옆구리 힘 느끼면서 내려갈게요. 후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늘리면서 숨쉬기. 후, 둘, 셋. 좋아요. 천천히 올려주시고 그 상태에서 양쪽 다리를 살짝 가, 가슴 옆으로, 다, 어깨 옆으로 더 늘렸다가 좋아요. 그대로 양손 쭉 뻗어주세요. 그래서 앞으로 살짝 구십 도 숙였다가 그 상태로 오른쪽 무릎 구부리고 그대로 옆으로 오픈, 비행기 타듯이 후. 가슴을 활짝 더 열어주세요. 허리 트위스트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 후. 무릎 구부리고 그대로 시선 하늘. 다시 한 번 더 트위스트 위로 올렸다가 시선 하늘 보실게요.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반대로 후. 좋아요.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면 천천히 올라와 주세요. 오케이, 좋습니다. 그 상태에서 허리 양손 네, 딱 잡으시고 그대로 손은 내리는데 시선을 하늘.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바로 후. 한 번 더 위쪽으로 쭉 올렸다가 어, 좋아요. 소리 내도 좋아요. 한 번 더 그대로 뒤로 쭉 늘렸다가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정면. 좋아요. 그 상태에서 팔 깍지 껴시고 그대로 오른쪽 팔꿈치로 구부려 주세요. 후. 좋아요. 쭉 늘려주세요. 두 팔은 펴고 오른쪽 팔은 더 구부리고 시선 반대쪽. 자, 들이마시면서 정면, 내쉬면서 반대로 구부려주세요. 후. 이때 뒤쪽에 팔꿈치는 구부려 주시고 앞쪽은 펼게요. 그대로 다시 한 번 더 반대로. 이때 허리 트위스트 같이 해주세요. 다시 내쉬면서 반대로 후. 좋아요. 그대로 허리 잡고 허리 서클 세 번. 하나, 천천히. 둘, 셋. 반대로 하나, 둘, 셋. 좋아요. 이제 두 다리를 더 옆으로 넓게 펼치고 발가락은 바깥쪽으로. 좋아요. 디귿자 만들어서 손가락이 무릎을 잡고 그대로 후 어깨 늘려주세요. 좋습니다. 기다릴게요. 허리 트위스트 되고 밑에 고관절 강화됩니다. 반대쪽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. 잘 따라오고 계시나요? 네. 네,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. 반대로 후. 다시 반대로 후. 좋습니다. 다시 천천히 일어나서 걸을게요. 조금 걸어주시고.
좋아요. 잘 따라오고 계시나요 또? <laughs> 계속 걸어주세요. 열심히 힘차게 걸어볼게요. 열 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바로 그대로 천천히 들이마시고 숨쉬기 세 번 할게요. 끝까지 올렸다가 기지개 피면서 멀리 손 내릴게요. 후, 하나. 다시 가슴, 다시 한 번 더 둘. 이제는 무릎 구부리면서 하. 다시 가슴 모았다가 셋. 음, 천천히 들이마시고 아주 천천히 하 내릴게요. 더 천천히 내리는 걸 다 느껴주세요. 후아. 좋습니다. 이렇게 마무리할게요. 안녕.